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일요일 오전 잘들 쉬고 계시죠? 지역 문헌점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적선지가는 분류여경하고 적불선지가는 분류여왕이라. 선업, 공덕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경사가 넘쳐나고, 불선업, 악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재앙만 있을 뿐이다. 재앙막작하고 중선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네, 원하시는 일을 다 이루고 사신다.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공덕을 쌓고 현금을 모으고 실물 금은을 소량씩 모으십니다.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기고요. 네, 여기서 그 어디도 주식에 투자하란 말이 없죠. 예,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이들 후원 캠페인, 사회복지협의회 주민센터를 통해 하셔도 되고, 직접 각 지역 사회복지협의회를 통해서 하셔도 되고, 디딤씨앗을 통해서 좋은 선행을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 복 많이 받고 돈 많이 벌고, 네, 3대가 편안합니다. 현재 1305분 실천하고 계시고, 다른 쪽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이번 시간이 중요한 게, 예, 또 하나의 금신호를 찾았습니다. 예, 이게 아마 대한민국 최초일 것 같은데요. 그 상관관계를 제가 또 설명을 좀 드리고 국내 주식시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심에 뭐가 있다? 골드가 있고요. 네, 엔화를 잘 보셔야 되고요. 이 말 맨날 들으셨죠? 바로 이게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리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나스닥이라든가 코스피라든가 지수는 무조건 마이너스 20%를, 종목도 마찬가지. 예. 그 다음에 꾸준한 커피 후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요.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고려은단 비타민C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면서 하나 부탁을 드리자면, 예, 여기 쿠팡을 통해서 다른 물품을 구입하시면, 네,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제 채널이고요. 어제 토요일 날 DG라는 거, DG와 DLTR 침체 공황 신호. 여기 잘 보시면 제가 그냥 막 올리는 게 아니고요. 예, 어떤 정확한 차트의 신호들이 뜨고 있습니다. 예, MMF, 국채 신호, 그죠? 오늘도 어제도 침체 공황 신호인데 오늘은 금과 연결해서 이제 금이 얼마큼 가는지에 대한 금 매도 시점에 대한 그런 얘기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왜냐? 최초거든요, 대한민국. 신기하죠? 저는 최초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어제 DG와 달러트리, DLTR 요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조금 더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타깃이라는 게 있는데요. 얘도 뭐냐? 업종이 다양한 소매업입니다. TGT 타겟입니다. 그래서 어제는 일단 타겟은 2021년 12월 고점을 찍고 현재 계속 하락 파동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게 뭐라 그랬죠? 제가 엄청난 침체 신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점 대비 67%가 빠졌고요. 계속 현재 진행 중입니다. 네, 이건 뭘 얘기를 하냐? 미국 경제가 그만큼 지금 되게 안 좋다는 얘기죠. 다른 주식은 좋은데 아니요. 이거는 진짜 서민 경제를 대표하는 도소매, 예, 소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는데 어제 달러트리 65% 보이시죠? 그 다음에 달러 제너럴, 예. 그래서 요 세 개가 연계돼서 지금 대폭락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그냥 차트만 보지 말고 이 업종, 그러니까 도소매 업종이 갖고 있는 특성, 예, 지금 다 박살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요. 어제 이제 금도 말씀을 드렸는데 7월 달을 말씀을 드렸어요. 네, 7월부터 얘가 폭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50%가 올랐어요. 작년 7월부터. 보이시죠? 예, 긴 거는 나중에 또 설명을 좀 드리고, 거기에 따른 반도체 지수가 폭락을 했죠. 7월부터. 그죠? 네, 그건 팩트죠. 그래서 42%. 얘는 금은 50% 올랐고, 금이 조금 더 올랐네요. 네, 그래서 자, 그러면 제가 반도체 지수를 여기에 빗대서 얘기합니다. 대공황이 아니고 일단 보이는 거는 2000년 닷컴 버블 때 얘가 85%가 빠졌어요. 그럼 여기서 85%라 하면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예, 1000선 밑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4,400달러니까 1000선 밑으로 가니까 거의 4분의 1 토막.
네, 4분의 1 토막이 나는 상황이죠. 그러면 금은 최대 몇 배까지 갈 수 있다? 4배 이상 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시장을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중심에 7월부터 이제 하락을 했는데 반도체 지수가 그러면서 금이 상승을 하고, 이건 경기 민감이라고 그랬죠. 당연한 거죠. 경기에 민감해서 얘가 지금 빠지고 있는 건데 거기에 반사적으로 금이 상승했는데 그 배후에 누가 있다? 엔화가 있습니다. 엔화가 7월부터 예, 변동성을 보이면서 빠지기 시작했어요. 빠지는 거는 얼마 안 빠졌지만 보시면, 자, 7월부터 현재까지 자, 얼마가 빠졌냐? 예, 보시면 네, 한 13% 정도밖에 안 빠졌어요. 그런데 만약에 얘가 예, 100 정도 간다. 예상이 38% 빠지는 거예요. 13%에서 38%면 대략 몇 배죠? 한 3배 정도 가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걱정하셔야 될 건 뭐냐? 예, 엔화는 지금 강세로 갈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다. 왜? 예, 금리입니다. 금리. 예, 연준의 금리 인하와 우리 방파제 악어들의 뭐 금리 인상이 겹치게 되면 얘는 당연히 내려오게 돼 있어요. 엔달러. 어디까지? 100까지는 본다 이거죠. 엄청난 하락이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13% 내렸는데 얘는 얼마 빠졌어요? 40%가 빠졌고요. 금은요? 50%가 올랐어요. 이 상관관계를 잘 아시고, 그래서 제가 맨날 뭐라 그래요? 중심의 골드, 엔화를 잘 보시라고 계속 얘기하죠. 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예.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에서 그 누구도 얘기하지 않는 상황. 이거는 차트를 오랫동안 봐야지만 알 수 있는 상황. 예. 엄청난 30여 년 동안에 아니면 10여 년 동안에 엄청난 돈을 풀면서 이렇게 지금 내려가는 상황. 이거를 우리는 철저하게 좀 보시고요. 그러면 그거에 따른 자, 반도체제가 내려오는데 반도체 종목들의 모습들. 자, AMD 66%, ASML 47%, 예, 브로드컴 44%, 반등은 나오지만 크게 없을 것이다. 인텔 많이 빠졌죠. 74%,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얘는 삼성전자랑 연관이 있죠. 예, 60%. 네, 마블, 예, 엄청나게 폭락했네요. 62%. 뭔가 좀 쎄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네, 36%. LRCX 얼마? 50%. KLAC 얼마? 38%. 지금은 다 죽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애플이나 몇몇 대형주를 가지고 지금 장난을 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정확한 판단과 여러분들의 앞으로 어떻게 방향을 설정을 해야 되는지, 네, 그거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엔화를 투자해서 이런 투자 말은 안 하잖아요. 금은 실물 금은을 준비하면 큰 위기는 모면할 수 있다. 아주 대형으로 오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코스피도 보시면, 자, 코스피입니다. EWY.
MSCI 한국 ETF죠. 자, 코스피는 먼저 한번 크게 폭락을 했고 50% 반등이 나왔고, 여기 7월 달부터 어떻게 됐어요? 작년 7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드린 대로 금이 올라가고 반도체 꼬꾸라지고 그러면 코스피도 당연히 내려가는 수순으로 갈 수밖에 없다. 왜? 우리나라 최고의 주식이 삼성전자와 그 다음에 SK하이닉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하셨죠? 이제 돌아가는 판때기가. 이런 판때기를 가지고 우리는 정확한 시황 분석을 통해서, 예, 희망 고문 절대 안 해요, 저는. 네, 지금 희망 고문하는 도구 베이비들이 너무 많아요. 예, 잘 보시고요. 자, EM입니다. 이머징인데, 이머징도 안 좋죠. 예, 하락했고 반등 주고 지금 더 이상 상승을 못하는 몇 개월 동안 작년 7월부터, 예, 작년 9월, 예, 9월, 10월부터 지금 여기서 헤매고 있죠. 만약에 큰 충격이 온다면 얘도 빠지는 상황. 이머징도 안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42% 빠진 상황이죠. 그래서 마지막 파이널 파동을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죠. 잘 보시고요. 삼성전자입니다. 못 가죠. 뭐 때문에? 예, 엔화 때문에 금리 올라가고 반도체가 빠지니까 삼성전자도 못 가는 겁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폭락 중에 있는데, 예, 여러분들은 폭락 속았습니다. 계속 들고 있다는 얘기는 우리는 그 전부터 다 알고 있었다. 삼성전자도 언제부터? 7월부터 빠졌죠. 예, 좀 과하게 빠졌죠. 그런데 다음 타겟 얼마? 4만원. 네, 이거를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 논리가 잘 이해가 안 되시면 공부를 많이 좀 하셔야 되겠다. SK 하이닉스도 고점 대비 40%가 빠진 상황이고, 자, 배터리는 완전 다 방전돼서 끝났습니다. 50%. 자, 그 다음에 삼바도 지금 뭐예요? 이제 밑으로 이제 가고 있죠? 18%. 자, 현대도 많이 빠졌습니다. 현대차도 40%. 자, 그 다음에 얘는 더 끝났습니다. 예, 심지어는 팬데믹 저점까지 이탈하는 화학이 완전히 배터리가 방전되다 못해 이제 폐 처리되는 그런 상황까지 가고 있고요. A파, B파, 이게 킬러 C의 무서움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A, B, C의 킬러 C의 무서움. 종목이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지수든 고점 대비 20% 빠지면 무조건 튄다. 정확하게 됐죠? 반등 줄 때 빠져나온다. 정확하게 됐죠? 근데 안 파니까 어떻게 돼요? 예, 거의 상폐 수준으로 가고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예, 20%대가 언제냐? 여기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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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예, 딱 보시니까 2021년 11월 달입니다.
고점 대비 20% 무조건 까이면 무조건 튀어야 됩니다. 그래 이런 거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무서운 얘기를 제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당시엔 콧방귀를 다 꼈죠. 무슨 멍멍이 소리냐, 멍멍멍 이러죠. 그렇지만 이걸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이버입니다. 끝났죠? 67% 더 이상 상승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 SDI 똑같은 배터리의 운명, 완전 방전. 자, 그 다음 포스코 홀딩스 마찬가지 70% 끝났죠. 이게 회복이 돼야 돼요. 우리나라 대형주들이 카카오 깎아주세요 하다가 완전히 골로 가는 상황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세상에서 제일 쉬운 주식 셀트리온입니다. 거래량 터지면 무조건 먹는다. 그래서 코스피의 종목과 코스피 자체는 오랫동안 투자해도 되는데 종목은 몇 개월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대형주를 통해서 우리는 현재 코스피의 상황, 절대로 코스피는 못 간다. 100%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약세인데 뭐가 갑니까, 시장이. 예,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주력 업종인 반도체가 지금 죽고 있는데 코스피가 간다는 거는 어불성설 맞죠? 예, 어불성설입니다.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판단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그래서 이때 엔화입니다. 엔달러. 예, 7월달 고점으로 해서 이제 하락을 하면서 지금 지표들은 다 이제 폭락을 예고가 돼 있고요. 지금 현재 내려오고 있고, 여기 대재앙이라고 적어놨죠. 만약에 얘가 100엔까지 간다. 그러면 아까 보셨듯이 반도체, 금 다 같이 놀죠. 코스피도 같이 갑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중심이 가장 중요한 거고, 이거에 대한. 그러면 우리는 엔화만 잘 보고 있어도 금이 어디까지 갈는지를 다 알 수가 있다. 어디서 금을 팔면 돼요? 요런 근처에서. 지금 엔화가 이때 2008년 서브프라임을 일으켰거든요. 이때가 2008년이죠. 여기가 보이시죠? 2008년. 자, 계속 내려가죠. 그러면 금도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파는 시점이 이런 시점. 여기 보시면 드디어 최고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엔화가 완전히 바닥을 찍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요 시점. 지금 바닥 가려면 아직 멀었죠. 몇 년 걸릴 것 같은데. 여기가 시작이 2007년이고요. 끝이 얼마냐면 2013년입니다. 무려 5년 동안의 흐름이 있었다. 그럼 우리는 자, 어떻게 하죠? 슬슬슬 요때쯤에서 최저를 찍고 요때쯤에서 슬슬 금을, 그래서 앞으로 3년과 3년에서 5년 정도 흘러야 이런 흐름이 나온다. 왜? 엔화는 끝까지 강세로 갈 겁니다.
이게 대재앙을 부르는 거죠. 그것 때문에. 주식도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3년에서 5년. 왜? 여기가 풀린 돈이 20조가 넘는 상황이다. 무시무시한 얘기 한 거죠. 그렇지만 이런 얘기를 아무도 얘기 안 하죠. 왜? 차트를 분석할 줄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차트를 볼 줄 모르고 그냥 입만 터져갖고 주둥아리만 까져서 나불나불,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누가 해요? 저밖에 안 합니다. <laughs> 그래서 안 믿는 경우도 많지만, 네, 차트 분석에 눈이 조금 밝아지면 이거 엄청난 거구나. 그 다음에 후행스팬이 여기 내려와 있죠. 네, 각오하셔야 됩니다. 잘 보시고요. 자, 그래서 원달러 환율은 걱정이 뭐냐? 지금 내려오는 듯하게 보이지만, 네, 널뛰기 가능성도 열어두시라. 완전히 그냥 뭐 한 달에 막 20%, 30%씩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상황. 이거 잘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렌코 차트입니다. 코스피 살짝 반등 나오는 것 같지만 속지 마시길. 하락 A파, B파 현재 C파동 진행 중이고요. 코스피 200은 다릅니다. 그림이. 그래서 코스피 200을 보라고 말씀드려요. 그죠? 하락, 반등, 내려오는 상황. 살짝 반등. 자, 그 다음에 코스닥입니다. 자, 코스닥 어떻습니까? 렌코 차트에서 계속 추세 이어가고 있고요. 하락 추세. 그 다음에 코스닥 150 보시면 완전 롤러코스터. 폭락에, 반등에, 폭락에, 반등에, 미친놈 널뛰듯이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추세가 무지하게 중요한데 추세는 지금 계속 이어지는 상황. 철저히 대비하시고요. 실제 차트 보시면 네, 어떻습니까? 하락, 반등, 자, 61.8% 7월 달부터 내려오는 상황. 예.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상승으로 가고 싶다. 뭐를 보라고요? 요겁니다. 거래량이 터져야지만 갈 수 있어요. 이번에도. 거래량이 없다. 여기도 그랬죠. 거래량이 터지니까 올라가기 시작하죠. 거래량이 터지니까 올라가기 시작하죠. 아직까지 안 터졌네요. 그러면 아직 멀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엔화가 앞으로 3년에서 5년은 더 내려갈 건데 바닥으로 그 신호를 MACD로 보고 그러면 이게 내려가면서 전 세계 주식시장과 특히 반도체 폭락과 금의 폭등이 예고되는 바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는 상황이죠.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코스피 상황 잘 보시면서 자, 코스피 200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신다. 왜? 얘가 외국인들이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숫자까지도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면서 사실 비밀인데, 예, 비밀인데 여러분들한테는 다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이 좀 필요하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죠. 못 가고 있죠. 계속 옆으로 11월 달부터 옆으로 잘잘잘 개처럼 깁니다. 이유는요, 예, 자사주 매입을 통한 주식 방어가 들어가 있는데, 예, 조만간 여기 무너지면 예, 5만원대 무너지고 4만원대 갑니다. 네, 잘 보시고요. 왜? 외국인들이 계속 팔아요.
보이시죠? 이거 파는 거. 예. 그래서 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SK 하이닉스 40% 빠졌는데요. 반등이 나오고 이제 본격적인 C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고 아직 거래량 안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주봉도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LG 엔솔 배터리, 예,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끝났습니다. 확실하게. 삼바 고점 찍고 2월 14일 고점 찍고 쭉쭉쭉 내려오죠. 네, 외국인들 안 사고 팔고 막 이러고 있죠. 예, 가기 힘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현대차도 지금 많은 하락을 했습니다. 40%. 많은 외국인들이 팔고 있고요. 그래서 회사는 좋지만, 네, 지금 시류를 따르는 것 같다. 다 그냥 깔아앉는 분위기고요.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LG화학은 확실히 끝난 상황. 고점 대비 80%, 100만원짜리가 지금 얼마 돼 있어요? 예, 20만원 돼 있습니다. 5분의 1 토막 났어요. 이게 이런 모습이 전 세계 증시에 이제 진행이 될 거란 말이죠. A 파동, B 파동, 현재 C 파동 가 있죠. 예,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다. 엄청난 얘기다, 이거 지금. 예. 그 다음에 포스코 홀딩스, 예, 76만원짜리가 지금 25만 9천원. 끝났죠? 네, 이것도 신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윗꼬리, 긴 꼬리, 작은 캔들, 대량 거래. 끝. 네, 간단합니다. 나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네이버도 마찬가지. 예, 2020년 7월 30일 고점을 찍고 하락했고 반등, 쌍봉으로 반등 줬네요. 내려오는 그 상황이네요. 잘 보시고요. 끝났죠? 네, 그 다음에 에코프로 마찬가지. 이게 150만원짜리였는데 30만원으로 액면 분할을 해서 윗꼬리, 작은 캔들, 대량 거래. 끝. 네. 그래서 얼마에 지금 30만원짜리가 예, 47,000원 돼 있네요. 이거 어째요? 네, 어쩌기는요? 그냥 봐야죠. 자, 그래서 삼성 SDI 형님 쌍봉, 아우 쌍봉하고 완전 박살. 예. 심지어는 예, 이게 몇 년 차트냐면 2018년부터니까 7년 차트에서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여기는 아무도 안 들어온다는 얘기죠. 여기는 아무도 안 들어온다. 주봉까지도 지금 꺾여 있는 상황이죠. 무섭죠? 이게 지금 현실에 처한 코스피의 모습이다. 이제 철저하게 대비하시고요. 자, 마찬가지 카카오도 윗꼬리 작은 캔들 대량 거래 끝. 여기서도 제가 2021년 6월 25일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요 상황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코스피 제가 다 남겨놨으니까. 예, 뭐라고 그러죠? 여기서 나오세요, 나오세요, 빨리빨리 나오세요. 그거 어떻게 됐어요? 네, 17만원짜리가 37,000원 갔습니다. 끝.
게임 끝. 네. 그럼 이런 거 언제 떠요? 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보셔야 되는, 거래량 터지면 먹는 주식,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 예. 그래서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안 터지네요. 안타깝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터질 때 얘기할게요. 어때요, 여러분들? 희망이 보이시나요? 희망이 안 보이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네, 주식시장에 특히 종목은 6개월 이상, 1년 이상 들고 가지 않는다는 원칙. 종목은 절대 1년 이상 들고 가면 안 돼요. 네, 어떤 세리들이 진짜 거짓말치고 사기치는지 모르지만 잘 보시고요. 자, 코스피 보시죠. 네, 코스피 어때요? 지금 후행 스팬이 여기 있어요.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만약에 5월, 6월, 7월, 8월 2025년 상황에서 요게 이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하잖아요. 두세 달 후에 어떻게 될까요? 예, 그때는 진짜 지옥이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청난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뭘 잘 보시라고요? 엔화를 잘 보셔야 돼요. 엔화를. 엔화도 잘 볼 뿐만 아니라 뭐를 잘 봐야 돼요? 네. 금 잘 보고요. 반도체 잘 보면 됩니다. 같이 연계가 돼 있어요. 엔화, 그 다음에 반도체, 그래서 코스피까지 엮여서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다. 예, 못 믿으시겠으면 바닥 잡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세요. 관망을 하면서. 그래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 아니고 통일도 있지만, 예, 금이다. 예, 실물 금원을 잘 준비하자. 이렇게 변화되는 이유는 우리가 모르는 최상위 포식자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저도 모르는 그 포식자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집단이겠죠. 네. 그러면 그 포식자들의 지금 설계하에서 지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금 폭등하고요. 예, 요새 또 비트코인 갖고 또 장난치는데, 예, 반도체 폭락하고요. 엔화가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엄청난 설계에 의한 대폭락이 시작이 된 겁니다. 철저히 준비하시고 대비하시게. 실물금은 꼭 잘 준비하셔서 몰빵 뭐 이런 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네, 많이 비싸지면요, 은 사면 돼요. 네, 그래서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철저한 준비와 함께, 예, 오늘 중요한 신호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엔화를 MACD로 보시면 되겠다. 앞으로 3년에서 5년은 충분히 금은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다. 왜? 같이 물려서 돌아가니까. 자, 이만 마치고 여러분들 저녁 라이브 때 뵙겠고요. 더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면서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만 마치고요. 저녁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